누구 목소리야? 가수 김용빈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승무원들을 소름 돋게 한 이유. 드디어 밝혀졌다. 항공기 안, 엔진 소음이 가득한 기내에서조차 사람들의 귀를 단숨에 사로잡은 목소리가 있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라이징 트로트 스타 김용빈. 그런데 단순한 노랫소리가 아니라 그의 짧은 멘트와 인사만으로도 승무원들의 발에 소름이 돋고 탑승객들이 숨을 죽이는 놀라운 순간이 벌어졌다. 누구 목소리야? 라는 속삭임이 기내를 가득 메웠던 그 장면은 지금까지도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다. 지난달 김용빈은 해외 일정을 위해 인천공항에서 미국행 직항편에 탑승했다. 탑승 직후 승무원들이 승객들을 환영하는 안내 멘트를 준비하던 순간 한 승무원이 갑작스럽게 멈춰서며 동료에게 물었다. 지금 들린 이 목소리 누구예요? 알고 보니 마이크 앞에 있던 건 승무원이 아니라 탑승 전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려던 김용빈의 즉석 멘트였다. 단 몇 초, 그가 부드럽게 전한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라는 인사말은 기내 전체를 압도해버렸다. 보통 승무원들은 수많은 승객을 상대하기 때문에 웬만한 목소리에는 놀라지 않는다. 하지만 그날만큼은 달랐다. 김용빈의 음색은 마치 스튜디오에서 다듬어진 마이크 음성처럼 청명하고 감미로웠다. 승무원 A씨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회상했다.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안내방송이 아니라 한편의 노래를 들은 것 같았죠. 순간적으로 무릎이 떨릴 정도였습니다. 이후 동료 승무원들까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이건 평범한 승객이 아니다라는 직감에 휩싸였다고 한다. 그 장면을 목격한 탑승객들은 즉시 휴대폰을 꺼내 녹화 버튼을 눌렀다. 짧게 녹화된 영상이 SNS에 올라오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이게 진짜 비행기 안에서 찍힌 거 맞아? 승무원들보다 목소리가 더 안정적이라니. 레전드, 김용빈. 이제는 기내 방송까지 점령했네. 조회수는 단숨에 120만을 돌파했고 댓글에는 비행기 표값이 아깝지 않았다. 기내 콘서트였다. 는 극찬이 줄을 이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목소리가 단순히 감미롭다는 차원을 넘어 특수한 주파수 영역을 지니고 있다고 분석했다. 음향학 박사 K씨는 김용빈의 음색은 사람의 청각 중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2kHz에서 4kHz 대역을 안정적으로 자극한다. 며 이 때문에 듣는 순간 뇌가 자동으로 집중하게 되고 마치 심장이 빨라지는 듯한 전율을 느끼게 된다. 고 설명했다. 즉, 그의 목소리는 과학적으로도 소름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셈이다. 정작 김용빈은 이 사건에 대해 다소 쑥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그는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냥 감사 인사를 드린 건데 이렇게 난리가 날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는 기내 방송을 맡으라는 농담까지 듣고 있네요. 하지만 팬들은 그 농담조차 현실이 되길 바라는 분위기다. 실제로 일부 항공사 측에서는 별표 별표, 김용빈과 협업한 특별 기내 방송, 별표 별표를 기획 중이라는 소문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러브빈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팬들은 김용빈이 부른 안전수칙 안내 방송을 듣고 싶다. 이제는 하늘에서까지 우리의 가수를 만나고 싶다. 라며 집단 청원을 시작했다. 심지어 항공사 공식 계정 태그 운동까지 벌어지며 온라인상은 그야말로 대혼란의 소용돌이에 빠졌다. 짧은 인사, 단 몇 초의 멘트가 이렇게까지 전 세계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린 사례는 전례가 없다. 이제 사람들은 말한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김용빈은 알았지만 기내에서 목소리 하나로 사람을 울리고 웃기는 건 새로운 차원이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목소리만으로도 사람들의 일상을 멈추게 하고 하늘 위마저 공연장으로 바꿔버리는 21세기 진정한 라이징 스타임이 입증된 순간이었다.